방충망 청소 언제 마지막으로 하셨나요? 저도 예전엔 방충망은 벌레나 막는 거지 굳이 청소까지 해야 되나? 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한번 닦아보고 진짜 놀랐습니다. 시커먼 물이 줄줄 흐르고 먼지와 오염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딱 오 분 만에 끝낼 수 있는 초간단 방충망 청소법을 준비했어요. 먼저 준비물부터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사용한 제품은 다이소 방충망 전용 스펀지입니다. 가격은 천 원 정도인데 모 길이가 길고 이 스펀지가 안쪽에 들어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잘 닦입니다. 혹시 이 도구가 없으시다면 스키지나 막대에 이런 수면 양말을 끼워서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집에 안 쓰는 타월이나 깨끗한 수건도 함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시작은 따뜻한 물에 세제를 풀어서 거품을 충분히 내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여기서 세제는 집에 있는 중성 주방세제, 퐁퐁이면 충분합니다. 다만 산성이나 락스 계열은 방충망 망을 상하게 할 수 있으니 피해주세요. 스펀지를 물에 담가서 충분히 적신 다음 손으로 거품을 쫙쫙 내주기만 하면 준비 완료입니다. 거품을 충분히 낸 스펀지를 이용해서 방충망을 부드럽게 닦아주시면 되는데 방향은 위에서부터 아래 방향으로 쓸듯이 닦아주세요. 이 순서가 가장 안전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오래된 방충망일수록 힘을 너무 세게 주지 마시고 살살 쓸어내듯 닦아주셔야 찢어지거나 망이 밀리지 않습니다. 너무 힘을 세게 주거나 창문 바깥쪽을 닦으려고 하다가 실제로 낙상사고도 종종 발생하기 때문에 꼭 안전에 유의해서 청소해야 합니다. 특히 모서리 부분은 더 망이 약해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은 눌러 닦기보다는 톡톡 두드리듯 가볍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방충망을 다 닦고 나면 수건으로 거품과 물기를 닦아내 주시면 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부드럽게 쓸듯이 정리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꿀팁은 마른 수건이 아니라 살짝 젖은 수건을 사용하시면 남는 잔여물 없이 깨끗하게 잘 닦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또 너무 많이 젖은 수건을 사용하면 방충망 틈 사이로 물이 흘러서 아랫집 베란다나 창틀에 피해를 줄 수도 있으니까 수건은 꼭 물기를 살짝만 머금은 상태로 닦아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청소가 되는데요. 이미 따뜻한 물에 세제를 풀어둔 상태니까 이걸 활용해서 방충망 청소하는 김에 창틀 안쪽까지 한 번에 같이 정리해 주시면 더 깔끔합니다. 바로 이 페인트 붓이나 낡은 칫솔에 세제물을 묻혀서 창틀 틈 사이 묵은 먼지를 쓸어내듯 닦아주시면 되고, 이 창틀도 마찬가지로 이 물기를 머금은 수건으로 닦아내면 이 찌든 때까지 말끔하게 정리됩니다. 이렇게 방충망과 창틀을 한 번에 청소해두면 환기할 때 공기의 질이 정말 확 달라져요. 방충망 청소 주기는 창문을 자주 여는 집이라면 이, 삼 개월에 한 번, 창문을 잘 안 여는 집이라도 최소 반년에 한 번 정도는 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방충망과 창틀 오 분이면 충분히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준비물도 간단하고 위험하지 않게 할 수 있는 방식이라 시간 날 때 한 번만 따라해 보시면 아, 진짜 이렇게 쉬운 걸 왜 안 했을까 하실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청소하시면서 생긴 질문이나 꿀팁 있으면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쾌적한 하루 보내세요.